리디아 고 빛을 휘두르는 소녀, 동화처럼 들려주는 골프 이야기. 조용한 뉴질랜드의 어느 날 아침 어린 소녀가 골프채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디아 고 입이다. 그녀는 키가 크지도 않았고 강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아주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 결코 포기하지 않는 손, 그리고 어떤 트로피보다 밝게 빛나는 꿈이었습니다. 매일 해가 뜨기도 전에 리디아고는 스윙 연습을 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샷을 놓쳤습니다. 때로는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항상 다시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한 가지 단순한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포기하지 않으면 내일 더 강해질 거야. 그녀가 15살이 되자 세상이 그녀의 존재를 알아차렸습니다. 트로피가 그녀를 찾아왔고 카메라가 그녀를 따라다녔으며 관중은 그녀를 신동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주목받으며 자라면 그림자도 따라오게 마련이죠. 리디아고는 압박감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스윙 코치, 리듬을 모두 바꿨습니다. 세상은 이를 슬럼프라고 했습니다. 2022년 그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단순히 우승자로서가 아니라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기억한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더 이상 트로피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빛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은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고요한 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2025년이 시즌이 되면서 다음 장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쓰이지 않은 장, 하지만 아침의 끝자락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이로움으로 지켜보고 기쁨으로 믿고 기다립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당신만의 골프 영웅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이야기의 시작입니다.